우리가 전쟁 중에는 먹는 것도 쓰는 것도 다 타이트하게 우리가 조정을 하잖아요. 그만큼 이게 뭐 몇 개월간만 그런 것도 아니고 최소 삼 년간 이 조건을 유지해야 되는데, 네, 오늘은 개인회생을 하시는 분들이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중에 자동차 할부로 대출을 받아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개인회생을 할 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차량을 어떻게 취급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잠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할부로 가지고 있는 차량의 경우에는 일단 유지는 가능하다. 다만 할부 그 금융사와 협의는 하셔야 되고, 만약에 차량을 유지하기가 어려우시면은 차량을 공매 처분하고 대출 원금을 채권자 목록에 올려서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저희가 드렸는데요. 뭐 자세한 거는 저희 기존 영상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이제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도중에 차량 구입을 하는 필요성이 생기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대출이 어렵다, 신용카드도 만들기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할부 구입도 어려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가능은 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게 이제 모두가 가능하다라기보다는 특정한 조건을 가지신 경우에, 예를 들면 소득에 비해서 변제금이 좀 낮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변제율이 어느 정도 수행되신 분들의 경우에는 가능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회생 진행 중에 자동차 할부가 가능하냐? 가능하다. 개인회생 중이라 함은 개인회생을 신청한 이후에 면책받기 전을 의미하고요. 일단 주의사항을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개인회생 중이라서 신용등급이 낮기 때문에 자동차 할부를 구입하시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도 자동차 그 할부는 금리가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그런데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대출을 받으려는 분들은 사실상 더 이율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경우에 우리가 개인회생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변제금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이 개인회생 유지와 할부금 유지가 더 어렵다는 점을 고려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거를 꼭 유념하셔야 돼요. 이제 조건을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자동차 할부 대출을 받기 위해서는 소득증빙이 있어야 되는데요. 당연히 사대보험 가입이 되어 있는 경우가 가장 좋고요. 사대보험 가입이 안 되어 있다, 직장인이 아니다, 그러면 안 되느냐? 그건 아니고 영업자나 사업자의 경우에도 사업자 등록 이후에 삼 개월 후면 가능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최소 조건이기 때문에 소득이 있으면 무조건 가능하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신용자의 경우에도 중고차 할부가 가능하냐라고 여쭤보시면은 가능하다고 제가 답변을 드리면서도 사실은 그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우리가 사실 개인회생을 하게 된 이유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회생을 하기 이전에도 소득에 비해 충분하게 지출을 하셨으면 사실상 개인회생까지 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개인회생을 한다는 의미는 일반적인 상황보다는 쉽게 말하면 전시라고 생각하시면 좋거든요. 우리가 전쟁 중에는 먹는 것도 쓰는 것도 다 타이트하게 우리가 조정을 하잖아요. 그만큼 이게 뭐 몇 개월간만 그런 것도 아니고 최소 삼 년간 이 조건을 유지해야 되는데, 법원에서 정한 최저생계비가 넉넉한 금액이 아니고 인간적인 생활을 하는데 최소한의 조건을 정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 금액이 턱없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이 턱없는 금액으로 회생을 진행을 하면서 교통비도 지출하면서 식비도 지출하면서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중고차 대출금까지 갚는다는 것은 사실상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가급적이면 이렇게 나에게 대출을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해준다라는 어떤 선택지를 구하는 것보다는 가능한 대출을 받지 않고 좀 저렴한 중고차를 알아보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다라는 말씀 사실은 드리고 싶었어요. 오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 제가 예전에 그런 댓글을 본 적이 있는데 아니, 백만 원짜리 차가 어딨냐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백만 원짜리 차 있거든요. 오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평생 오십만 원짜리 차 타고 다니세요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개인회생을 하는 기간에 가장 유념하셔야 될 거는 완주예요. 완주. 그러니까 일 년차 때 고꾸라지고 이 년차 때 고꾸라지고 하는 이유들은 대부분 이런 문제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개인회생 중에 중고차 할부 구입이 가능하냐라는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중고차 할부를 구입하지 않는 방향으로 선택을 하시라라는 뜻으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었다는 점을 유념하시고 꼭 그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된다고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중고차 할부를 받으시고 나서 이걸 저희 사무실에 또 알려주셔야 저희가 그 수정할 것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는 꼭 저희 사무실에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또 어, 유익한 영상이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